나 진짜 하루하루 절박해 나는. 이렇게 막 절박하다가 내가 태환이 딱 보면, 아 씨발 내가 열심히 살아서 뭐하지? 이렇게 한 푼 한 푼 벌어와서 뭐하지? 지금 가만히 있어도 막 통장에 잔고가 이자가 막 한 달에 몇백씩 나오는데 막 보고 있나 잠실 황태자? 어깨 운동 갑시다.
네, 가시죠.
어딜 가?
운동하러.
<laughs> 어디 가야 돼?
운동이라도 열심히.
그러니까 난 절박하게 운동해야 된다니까 진짜. 대충 하면 안 돼 나는. 어깨 운동은 나 가볍게 one arm으로 사이드를 하겠습니다. Two arm으로 많이들 하시는데 one arm으로 이렇게 딱 각도를 잡고 하면 뭔가 좀 더 있어 보이잖아. 그지?
맞습니다.
One arm으로. One arm으로. 아! 아니야, 생각이 바뀌었어. 워밍업은 two arm으로 할게. 오케이.
몇 개 하신 겁니까?
몰라.
30개 하신 것 같습니다.
설마 개수 안 셌어?
아, 속으로. <laughs>
한 25개 했나? 몰라. 20개 넘게 한 것 같은데? 좀 멀리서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. 신상이에요. HDEX 신상입니다. 신상. 별로야?
예쁩니다.
확실하게 말해.
예쁜 것 같습니다.
약간 바람막이 재질에 디자인 되게 괜찮고 이쁜 것 같아요. 몸도 좀 좋아 보이는 것 같고, 뭐 운동할 때 웜업용으로 입어도 될 것 같고, 외출할 때도 디자인이 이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사이즈 어떻게 돼 있습니까?
난 제일 큰 거. 이게
저한테도 맞습니다.
뭐 형한테 맞으니까 한 185 기준으로 한 110kg까지는 다 널널하게 맞을 것 같은데. 너한테는 안 맞. 너한테 여기까지 스커트까지 입고. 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 바지도 신상 카고 바지. 요것도 약간 바람맞이 재질. 핏도 딱 좋고 이쁘네. 요번에
상의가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. 상의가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.
하의는 별로야?
하의도 예쁜데 <laughs> 상의가
<laughs> 요번에 HDX에서 봄 신상으로 해서 제품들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. 제가 홈페이지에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씩 들어가서 다 구경해보시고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. HDX. 우리 수영이 사이즈 몇인데?
저 한 L, X large 정도.
엑스라지라고?
L 정도 입습니다. 라지.
X small?
네?
<laughs>
근데 어깨가 확실히 넓어 보입니다.
나 어깨 원래 넓어.
평소보다 더 <laughs> 평소보다 더 넓어 보입니다.
어? 이게 평소잖아.
맞습니다.
8개. 오케이, 좋아, 좋아. 저는 이제 무게를 하나 올려서 스트랩을 착용을 하겠습니다. Side lateral raise를 진행할 때도 중량이 올라가면 스트랩을 차고 진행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돼요. 스트랩을 착용함으로써 이 손가락의 힘을 좀 풀 수가 있거든요. 약간 풀어놓고 하면 저항이 더 많이 걸립니다. 오케이. 18kg. 아이고.
오케이. 어메 무겁네. 어휴, 이 방 보여? 스트랩이 안, 어이씨, 스트랩이 안 풀려. 이게 뭐
슈퍼비스트.
맞아. 제가 잘 때도 팔찌 대용으로 끼고 자거든요. 오케이. 와. 오케이. 아이고 무거라. 아이고 무거라. 뭐 할까? 오랜만에 비하인드 내기나 할까? 스미스에서?
좋습니다.
뭐가 좋아? 너무 가벼운데? 스미스 머신은 아무리 여기저기 거 많이 써봐도 사이벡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.
엄청 부드럽습니다.
이건 진짜 다른 좋은 머신 회사들 걸 써봐도 대체할 수가 없어. 그 대체할 수 없는 사이벡스 스미스 머신 위에 먼지가 쌓여있네.
제가 촬영 끝나고 딱 했습니다.
이 먼지가 내 입으로 다 들어가나?
Behind neck press가 참 자극이 좋은 운동인데,
많이들 안 하지 않습니까?
어?
많이들 안 하는 운동 중.
이제 부상 위험 때문에 많이 안 하는 것 같은데, 근데 이렇게 스미스에서 catch-up bar, 안전바 사용하면서 좀 무게 욕심 안 내고 하면 괜찮은 것 같아. 사실 형이 어깨 운동 중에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운동 중에 하나인데, 요즘에는 막 많이 안 하더라고. 이게 뭐 유연성이나 약간 기능성이 떨어지면 부상 위험이 높잖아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비하인드 동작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좀 스트레칭 충분히 많이 해줘야 되고, 그게 어깨 스트레칭만 할 게 아니고 날개뼈의 움직임이나 흉추도 좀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고 들어가면 충분히 가능하거든. 얘를 굳이 날개뼈를 막 끝까지 움직이면서까지 가동성을 확보하는 것보다 그냥 어깨 측면 끝에 걸리면 바로 밀어주시면 돼요. 그런 식으로 하면 부상의 위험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오케이. 형 유튜브에 요즘에 댓글에 가끔 달리더라고.
어떤 건가요?
살이 많이 빠져 보이신다고.
저도 그거 봤습니다.
사실은 살이 많이 빠졌다기보단 약이 많이 빠졌어요. 다 빠졌어.
그래도 보시는 분들 눈이 좀 정확하신 것 같습니다.
어? 에스트로겐을 채워놓고 있어 지금. 와, 야, 이거 10개가 힘드냐. 와따. 와, 방금 딱 8개쯤에서 고민했어. 아, 이거 10개를 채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.
촬영 아니셨으면 바로.
6개에서 내려놨지. 6개에서 내려놨지. 이게 제가 이거 운동 촬영이라도 하니까 그나마도 이 몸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거지. 아마 이것까지 안 했다라고 하면 운동 한 일주일에 2번 하지 않았을까. 전신으로 상체 하체 뭐 이런 식. 아, 나는 하체가 없구나. 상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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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.
근데 맨날 촬영 끝나시고 한 40분 더 하시지 않습니까?
야, 그거 비밀이야. 야, 이 새끼야.
<laughs> 아, 이거 비밀입니까?
야, 인간적으로 40분까지는 아니고 한 20분 정도 더 하지. 20분에서 25분. 중간에 담배 한 10분, 20분 피잖아.
뒤에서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십니까?
어이, 극비상황을 자꾸 말하네, 이 새끼가 자꾸.
<laughs> 아, 비밀이었습니다. 아, 몰랐습니다.
보통 제가 대근육 운동만 영상에 담는 편이라서 뭐 가슴, 어깨 등은 보통 한 40분에서 60분 정도 진행을 하고, 이제 한 1, 20분 담배 하나 피면서 좀 쉬다가 열이 다 식으면 팔 운동을 하는 편이에요. 2도, 3도 나눠서 2도 한 20분, 3도 한 20분 정도 진행하다 보니까 우리 수 드래곤이 지금 극비상황을 노출하려고 하는데 안 보이는 데서 뒤에서 열심히 하는 편은 아니에요. 그러면 안 돼. 보일 때 열심히 하는 척 해야지.
맞습니다.
사회생활도 마찬가지야. 안 보일 때 뒤에서 열심히 하면서 누군가 나를 알아주겠지, 이런 생각으로 일하면 안 돼요. 앞에서 존나 티나게 다 보이게 일해야지.
제가 딱 그러지 않습니다.
넌 앞에서도 그냥 그러고 뒤에서도 그냥 그래. <laughs> 오케이. 아이고. 오케이. 왔다. 오케이. 후. 이게 막 이 운동 오래 한 사람들은 다 그런 말들 많이 하잖아. 내추럴 때는 뭐 중량을 좀 더 무겁게 많이 들어봐야 된다.
네.
아니면 다이어트 할 때는 중량을 무겁게 들어야 어느 정도 볼륨감이 유지가 된다.
맞습니다.
근데 형도 경험상 그런 거를 확실히 느끼거든.
네.
어떤 부위 부위별로 운동할 때 보면 한 가지 내지 두 가지 종목은 개수가 조금 적더라도 최대한 많이 들라고 노력을 하는 편이야, 중량을. 어깨 같은 경우도 뭐 사이드를 할 때도 좀 무겁게 해서 10개, 뭐 8개, 10개 이렇게 진행하고, 한 가지 메인 운동을 정해서 그 한 가지 메인 운동 안에서 2세트 내지 3세트는 최고 중량을 다루려고 그렇게 하면 확실히 그 운동한 당일날 밤에 이제 거울을 본다던가 하면은 그 특정 부위가 약간 부풀어 있는 느낌이 좀 있어. 나만 느끼는 거일 수도 있어. 형이 내 몸에 되게 민감한 편이거든. 몸이 약하기도 하고 약간 신경도 좀 예민한 편이고 그래가지고.
몸이 약하십니까?
어떤 편? 응?
몸이 약하십니까?
형 몸이 진짜 약한 편이야. 그래서 어떤 변화를 좀 잘 느끼는 편이거든, 나름. 몸이 예민해서. 오케이.
확실히 영상에서 몸이 안 담기십니다.
아, 더 족박 같아 보여?
<laughs> 아니, 그런 게 아니라 <laughs> 좀 작아 보이십니다.
<laughs> 아, 나 작아, 작아.
아, 실제로 보면 <laughs> 아니 이게 아니라 실제로 보면 엄청 크신데 이게 영상에 이게 다 안 담겨가지고.
아, 존나 돌려서 까네. 예. 아. 근데 약간 사진이나 영상에서 조금 족박같이 보여야 실제로 무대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쟤 생각보다 좋은데?
네,
이런 게 있잖아. 되도록이면 막 너무 과도한 포토샵이나 이런 과도한 조명 조절 같은 건 안 하는 게 좋아. 아니야, 근데 이것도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. 나는 대회를 안 뛰고 약간 인플루언서의 삶을 살고 싶다. 그러면 이제 막 이렇게 막 부풀려야지, 막 이렇게 포토샵.
맞습니다.
근데 그게 아니면
근육도 포토샵을 합니까?
그래야, 어?
근육도 포토샵을 합니까?
막 이렇게 볼록볼록 눌리잖아, 막 이렇게. 그래갖고 막 주변 뒤에 배경 막 다 찌그러져 있잖아.
너무 사기꾼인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선수 활동을 할 때 그런 것들을 많이 하면 대회를 뛰어서 성적이 안 나왔을 때 후폭풍이 굉장히 커. 나도 보정 다 하지, 형도. 선명도 조절 약간 하고, 뭐 이거 약간 톤 떨어뜨리는 것도 하고 이렇게 다 하는데 그 정도 아, 늘리진 않지.
늘리시기도 합니까?
옛날엔 늘렸지.
아,
아주 교묘하게 살짝 늘렸어. 이제 주변 환경이 틀어졌나 안 틀어졌나까지 정확히 체크해가면서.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름이 알려지면서 아, 이거 이렇게 하다가 좆되겠구나 싶은 느낌이 딱 들더라고. 그래서 형 거 인스타 보면 형 꼭 영상을 많이 올리잖아.
네, 네.
그거는 약간 왜곡시키기가 어려우니까. 오케이, 잠깐만.
오케이. 근데 대부분의 선수분들이 이렇게 SNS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는 게 더 크게 느껴져. 이게 막 어깨 후면 막 뽕 살리기 막 이런 거 영상 많이 올라오잖아, 인스타나. 근데 그런 거 보면 되게 웃긴 게 처음에 사진 이제 before after를 찍을 때,
네.
before를 찍을 때는 이렇게 흉추 살짝 말고 어깨 하견시킨 다음에 이렇게 찍는다. 그 다음에 애프터 찍을 때는 흉추랑 어깨 뒤로 활짝 열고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올려서 찍어.
아, 맞습니다.
그거 씨발 뭐야 그게. 사실은 뭐 어깨 측면을 하든 전면을 하든 프레스를 하든 무엇을 하든 간에 후면도 다 협력근으로 사용이 되잖아. 그러니까 웬만큼 펌핑이 다 되거든. 근데 꼭 찍는 애들 보면 옆에서 이제 before 찍을 때는 살짝 교묘하게 이렇게 내리고 찍고, 애프터 찍을 때는 이렇게 해서 찍고. 어우, 몇 개인지 모르겠다. 오케이. 어깨 후면? 이.
어우, 진짜 크십니다.
어? 난 다 커.
진짜 크십니다.
다 크고 길고.
네. <laughs>
확인시켜줄 방법이 없네. 얼마나 했지? 한 40분, 45분 진행을 어깨 운동을 한 것 같습니다.
40분? 45분.
이게 저는 니코틴 한번 충전하고 3두 운동을 진행할 겁니다. 잘라.